첫 직관이었어요, 드래곤포니는.
팬심 가득한 마음으로 무대를 지켜봤는데요. 선배님의 무대를 울고 싶을 때 선배님 노래 많이 들었거든요.
아이고.
그때도 뭔가 생각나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
저는 가사가 약간 와서 박히는 것 같아요. 선우정아님 노래를 들으면. 그래서 그런 힘든 날들이 있을 때 자주 울었고 그리고
아니 사실 지금도 곧 다들 울 것 같아요. 솔직히 얘기하면.
약간 울보 밴드 같아서 좀.
아니 이렇게 긴장한 거 처음 봐서.
아 진짜요?
저는 지금도 살짝 솔직히 감정이 좀 올라왔었고요.
아이고.
제가 근데 소름 돋으면 제가 그 구렛나루랑 귀 뒤가 소름 돋거든요. <laughs> 근데 처음 등장하실 때 거기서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계속 잡고 이렇게 보고 있었고요.
지쳐도 돼 내가 안아줄게.
구렛나루 이렇게 서요, 막 이렇게.
아니 오늘 드래곤포니가 사실 준비한 곡이 또 있다면서요.
준비쟁이들이네.
터뜨려라는 곡을.
와. 오.
내 방은 자꾸 어질러져 지우고 또 지워도 채워져 이 조용한 밤에 아무도 못 듣는데 내 귀만 터질 것만 같아 비명을 질러대고 있어. 하기 싫은 것들, 용서 못한 것들, 모르고 싶은 것들, 가질 수 없는 것들.
나.
감사합니다.
와, 이거 이렇게 편곡을 해주셨구나. 오, 너무 좋은데요?
약간 눈물이 글썽이시는 것 같네요.
네, 약간 소름 돋았어요, 겨드랑이에.
눈물 파티네 여기.
아니, 이 노래를 드릴 걸 그랬네요. 너무, 너무 잘 어울리는데?
작업하자.
구렛나루가 또 있지. <laughs>